베어본 피씨를 찾고 계신가요? ASRock DeskMini X 삼백은 작지만 강력한 성능을 자랑하는 미니 피씨로 공간을 절약하면서도 뛰어난 게이밍 경험을 제공합니다.
Artlist dot i o.
백오십오 엑스 백오십오 엑스 팔십 밀리미터의 컴팩트한 디자인은 어떤 공간에도 잘 어울리며 VESA mount를 통해 모니터 뒤에 설치할 수 있어 깔끔한 환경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. 최대 세 개의 모니터를 지원하는 다양한 포트 구성은 멀티태스킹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사용자들은 조립이 간편하고 소음이 적어 만족감을 표현하고 있으며 오육공공 지와 같은 최신 프로세서를 장착하면 더욱 뛰어난 성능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. 이 제품은 가벼운 게임을 즐기기에 적합하여 게임을 사랑하는 소비자들에게 완벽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